쨍쨍 내리쬐는 태양 아래 탐스런 포도가 방울방울 참 많이 열렸습니다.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사방이 포도 향기로 가득했습니다. 포도밭을 보는 순간 여우는 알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저 포도를 먹게 될 거야. 포도밭은 촘촘한 가시 울타리로 빙 둘러져 있었습니다. 어디 한 군데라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우의 마음은 이미 포도밭을 휘젓고 있었습니다. 이, 이봐, 그만둬. 꿈도 꾸지 마. 우리도 이미 시도해봤어. 다른 여우들은 일찌감치 포기하고 포도밭 쪽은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나이 든 여우들도 한마디씩 거들었습니다. 젊은이, 괜한 욕심 부리지 말게. 세상엔 넘볼 수 없는 것도 많다네. 하지만 여우의 귀에는 아무 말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며칠 동안 울타리 주변을 맴돌던 여우는 용케 틈 하나를 찾아냈습니다. 보일락 말락 좁디 좁은 틈이 있었습니다. 여우는 작은 틈새로 몸을 쏙 들이밀어 봤습니다. 어림도 없었습니다. 포기할까? 아니야. 배가 조금만 더 홀쭉해진다면 빠져나갈 수 있을지 몰라. 밤새 앉아서 생각하고 또 생각했습니다. 날이 밝을 무렵 여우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배가 홀쭉해질 때까지 굶기로 결심한 것입니다. 참으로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하루를 굶었습니다. 하늘이 노래졌습니다. 이틀을 굶었습니다. 돌멩이라도 삼키고 싶었습니다. 사흘을 굶었습니다. 세상이 빙빙 도는 것 같았습니다.